혼자 계룡산 다녀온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 등산은 갑사 탐방지원센터를 출발해 연천봉과 관음봉을 거쳐 원점회귀하는 코스였습니다. 계룡산 갑사 코스는 주차비 5,000원, 입장료 3,000원이 필요합니다. 갑사를 지나면 정상으로 가는 탐방로가 보입니다. 오솔길과 임도를 따라 걷다 보면 지름길이 나옵니다. 이 길을 따라가면 이동시간도 아낄 수 있고 맑은 계곡도 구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가 본격적인 등산이 시작됩니다. 초반 오르막길은 오르다 보면 곧 끝날 줄 알았지만 꼭대기까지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급격한 경사는 아니지만 계속해서 이어지기 때문에 지루하고 피곤한 구간이었습니다. 오르막을 오르다 계단에 앉아 잠시 쉬어갑니다. 산을 오른 지 벌써 1시간 반이 지나갑니다. 그렇게 발걸음을 계속하다 보니 연천봉 고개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도 200m쯤 더 가야 연천봉이 나옵니다. 연천봉까지는 1시간 40분 정도 걸려서 도착했습니다. 날씨는 살짝 별로였지만 풍광은 참 좋았습니다.
저는 연천봉에서 잠시 쉬다가 관음봉으로 향했습니다.
어우. 아, 개 아파.
발을 디뎠던 돌이 흔들려서 넘어졌는데 다행히 다친 곳은 없었습니다. 관음봉 고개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는 비바람을 피할 수 있는 안전쉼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계단을 따라 100m 정도 올라가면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올라오는 길에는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관음봉에는 사람이 제법 많았습니다. 관음봉에서는 주변 산봉우리와 함께 대전과 세종까지 내다보였습니다.
좋았어.
참고로 계룡산 최고봉은 천왕봉이지만 군사시설 때문에 탐방은 불가능하고 이렇게 관음봉에서 구경만 가능합니다. 하산 코스는 왔던 그대로 원점회귀 코스였습니다. 하산 중에는 갑사의 고즈넉한 풍경도 그냥 지나칠 수 없었습니다.
출발 지점인 갑사 입구로 되돌아오는 데는 약 4시간 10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는 식당이 즐비했지만 혼자 밥 먹을 만한 곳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공주 시내로 이동해 공주국밥 한 그릇과 함께 혼자 계룡산 산행을 마무리했습니다. 계룡산은 혼자서도 4시간 정도면 충분히 둘러볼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저처럼 혼자 혹은 친구들과 함께 도전해도 좋을 법한 무난한 코스라 추천하고 싶은 곳이었습니다.